밤새 널 찾았어. 밤새 뛰어다녔지. 하얀 나무들이 둘러서 바위 곁으로 가면 거기 네가 있겠지. 소리치고 싶었어. 온 마을이 다 듣게. 나무들도 이 밤과 달과 별들도 모두 들을 수 있게. 하지만 못했어. 난 이렇게 그냥 속삭일 수밖에 없어, 네 귀에. 아, 널 내 품에서 한번 놓아보내고 나면 그게 세상에서 내가 제일 원하는 것이라고 해도 네 빈자리를 무엇으로 채울 수 없다고 해도 난 더 이상 너한테 아무것도 바라지 못할 것 같아. 나 아이를 가졌어, 와. 내 안에 네가 가득해. 놀랍지 않아? 고귀하고도 끔찍해. 헤어날 수 없는 구덩이에 빠진 것도 같고 갇혀있다가 풀려난 들새 같기도 해. 내 뱃속에 아이가 있어.